세계적으로 유행이 시작되는 곳, 패션쇼. 스타일에 민감한 아이돌들이 패션쇼에 관심을 가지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근데 최근 제이와이피 사단의 원더걸스와 미쓰에이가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탑 디자이너들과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제이와이피에서 가장 스타일리시한 그룹을 꼽으라면 원더걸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스트리트 패션으로 공항까지 점령한 원더걸스의 패션 센스, 공항 패션에서 빛날 수 있는 it 아이템 좀 알려주세요.
어, 아무래도 편하게 하다 보면 너무 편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중간중간 사이에 노 메이크업을 겨냥했을 때 쓸 수 있는 뭐 선글라스라던가.
선글라스.
네.
국내 컴백 후 원더걸스의 착시 무대 의상도 큰 화제가 됐죠. 복고풍에 이어 여성미가 물씬 풍기는 시스루 룩까지 선보인 원더걸스는 가요계의 진정한 패셔니스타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선배 장혜진은 원더걸스의 의상을 공수해 입을 정도라고 합니다. 언제 어디에서나 스타일의 아이콘인 그녀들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들과 만났다니 기대가 되죠. 이날 예은은 블루 컬러가 돋보이는 미니멀 드레스로 시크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그 모델이 입었었던 것보다 더 분위기 있게 잘 소화해줘서 어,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혜림은 광채가 빛나는 스타일리시한 의상으로 여성미가 물씬 풍기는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옷 마음에 드나요?
우선 처음에 입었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요. 너무 편안하고 그냥 보기에, 보기에만 화려한 것이 아니고 입었을 때 느낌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무대에서와는 또 다른 원더걸스의 모습입니다.
한국에 이렇게 톱 디자이너분들과 함께 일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디자이너분의 뮤즈가 된다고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영광스러웠어요.
어떤 옷도 척척 잘 소화해내는 패션 종결자 원더걸스입니다. 네요. 아니 그런데 화보 촬영의 청일점이 가요계를 대표하는 패셔니스타 아이돌과 탑 디자이너들이 만나 색다른 모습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Mnet 와이드 연예 뉴스 시청자 여러분, 네, 이천십이 년 맞았나? 네, 네, 다가 이미 다 왔는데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천십이 년에도 가요계 패셔니스타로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